구독과 좋아요 쿡 눌러주실 거죠? 제곱근과 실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사공간 수학. 자, 오늘은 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이 뭘까요? 제곱근. 그렇죠. 어떤 것을요, 두 번을 곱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그때 이 a가 나오게끔 하는 이 x를 바로 우리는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했죠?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이를 두 번 곱하면 뭐가 되죠? 그렇죠. 사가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이를 두 번 곱해도 뭐가 될까요? 그렇죠. 똑같이 사가 됩니다. 그때 우리는 이 이와 마이너스 이를 바로 사의 제곱근이라는 거죠. 사의 제곱근. 이해하셨습니까? 쉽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다음입니다. 제곱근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이번에는 표현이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표현은 루트라는 기호를 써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명 제곱근 또는 근호 또는 영어로 루트라고 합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루트 A 쉽죠? 마이너스 루트 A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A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를 알 수 있고요. 조심해야 할 것은 제곱근 A라는 말은 틀립니다. A의 제곱근과 제곱근 A라는 말은 틀려요. 제곱근 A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냥 루트 A, 즉 제곱근 A 이 말을 뜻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A의 제곱근과 헷갈리지 마세요. 네, 다음입니다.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인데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좀 재밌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A를 두 번 곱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A가 나옵니다. 다음으로 마이너스 루트 A를 두 번 곱하잖아요. 즉 제곱하면 또 뭐가 나올까요? 그렇죠. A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주, 예를 들어서 써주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루트 이를 두 번 곱했어요. 그러면 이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루트 A를, 아, 죄송합니다. 살짝 지워, 지울게요. 마이너스 루트 이죠. 이거를 두 번 곱했어요. 그럼 뭐가 나온다고요? 그렇죠. 이가 나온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다음으로는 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음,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할 때는 어떻게 나오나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루트 a의 제곱은 그냥 a, 마이너스 루트 a 제곱도 a, 가로 안에 있는 즉 루트 마이너스 a 제곱도 루트와 제곱이 지워지고 마이너스 a만 나온다는 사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음수가 됐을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서 그냥 a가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지금 이 내용이 바로 성질 이입니다. 즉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루트 a 제곱이 뭐만 나온다? 그쵸? 지워져서 a만 나온다는 사실. 만약 루트 a 제곱이 a가 영보다 작을 때, 즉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온다는 사실. 이것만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부가 설명해주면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하고 같다는 사실입니다. 두 가지로 나오죠. 그냥 a가 나올 경우와 마이너스 a가 나올 경우. 앞에서 말했죠. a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고요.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나온다. 잊지 마세요. 제곱수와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루트 제곱수가 있어요. 제곱수. 이 제곱수는 자연수의 제곱 같습니다. 자연수의 제곱. 그리고 제곱과 만나면 지워진다고 그랬죠, 선생님이? 그래서 자연수가 나옵니다. 잊지 마세요. 다음입니다. 제곱근의 대소 관계. 선생님 뭐라고 그랬죠? 학원에서 즉 모양이 같아야 한다. 모양이 같아야 한다. 즉 이런 거죠. 루트 이거하고요. 어, 삼하고 누가 더 큽니까? 모양을 같게 만듭니다. 삼을. 어떻게 바꿀 수 있죠? 그렇죠. 루트 구로 바꿀 수 있죠. 따라서 루트 이와 루트 구는 루트 구가 크겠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마이너스 루트 삼과 마이너스 루트 오 누가 더 클까요? 음수일 때는 숫자가 작은 게 큽니다. 잊지 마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